이번 정류소는 보훈교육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 남부 보훈지청 경기도 교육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기 남부 보훈지청 경기도 교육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원북중학교 수원농생고입니다. 수원북중학교 수원농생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KB손해보험 인제니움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KB손해보험 인제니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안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수원 전통문화관 장안동입니다.
장안문입니다.
This stop is Janganmun, the north gate of the Hwaseong Fortress.
이번 정류소는 수원 전통문화관 장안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화성행궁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화성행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팔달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팔달문입니다.
가족여성회관, 이춘택 병원, 해운미술관, 수원농협입니다.
This stop is Paldalmun, the south gate of the Hwaseong Fortress.